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4장 묵상입니다. 본장은 느부갓네살 자신의 두 번째 꿈, 곧 개인의 신병과 관련된 큰 나무 꿈을 다룹니다. 그런데 본문은 저자가 다니엘이 아닌 느부갓네살 왕이 1인칭 화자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즉 본장 전체가 느부갓네살 자신의 큰 나무 꿈과 관련한 일련의 사건을 조서로 반포하였고, 그러한 조서의 내용을 다니엘이 그대로 본서에 기록하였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조서의 서문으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이여 라는 말로 하나님이 자신에게 보여주신 놀라운 기적과 그의 권능 및 그의 나라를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느부갓네살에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은 모두 세 가지였습니다. 다니엘을 통해 꿈과 해석을 보이신 것이며, 풀무불 속에서 다니엘의 세 친구를 건져내신 것, 그리고 마지막은 본문에 기술되는 한 큰 나무의 꿈을 꾸고 짐승처럼 7년을 지낸 사건이었습니다. 나라 안팎의 어떤 대적도 완전히 제압했던 느부갓네살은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는 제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이번에 꾼 꿈은 내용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큰 번민에 빠졌을 것입니다. 꿈 가운데 본 거대한 나무가 폐허로 변하는 장면은 불길하게 느껴지기 충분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첫 번째 꿈을 꾸었을 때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지혜자들을 불렀습니다. 이 꿈을 들어본다면 지혜자들은 대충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고 해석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우선 이 꿈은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계시였으므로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 못한 그들은 정확히 풀이할 수도 없었고 명민한 느부갓네살 앞에서 함부로 말할 수 없었습니다. 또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자가 있었어도 워낙 불길한 꿈이었기 때문에 차마 왕 앞에서 그 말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모든 박사의 우두머리인 다니엘을 불러서 그에게 꿈에 대해 상세히 말하고 그것을 해석해 달라고 합니다. 다니엘은 이 꿈으로 고민에 빠지지만 담대하게 말합니다. 온 세상을 덮을 만큼 거대하고 튼튼한 나무는 바로 느부갓네살이라고 합니다. 그의 권세와 영광은 어떤 바람에도 흔들릴 것 같지 않은 견고한 나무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교만으로 하늘에서 온 순찰자들이 말한 두려운 일이 앞으로 느부갓네살에게 임할 것입니다. 왕은 제정신을 잃고 짐승처럼 살다가 7대가 지난 후에 비로소 회복할 것입니다.
발견된 자료에 의하면 느부갓네살이 큰 병이 들어 왕궁 밖에서 생활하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징벌은 느부갓네살이 자기의 명예와 권세가 누구에게서 왔는지를 깨닫게 하기 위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꿈 해석을 마친 다니엘이 왕을 위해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라고 청원합니다. 공의와 긍휼히 여김은 백성을 다스려야 할 지도자에게 꼭 필요한 덕목입니다. 본문에서 느부갓네살은 직접 화법을 써서 다니엘이 해석한 예언이 다 이루어졌음을 생생하게 고백합니다. 12달 후 느부갓네살이 왕궁 지붕에서 거질며 이 큰 바벨론이 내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였다라고 말하자 그는 하늘에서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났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사람들에게서 쫓겨나서 들판에서 떠돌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왕위를 차지하지 못하고 쫓겨나 짐승처럼 이슬을 맞으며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의 꿈의 해석을 듣고 다니엘의 조언대로 회개하고 겸손히 행했다면 그는 틀림없이 평안함 가운데서 보좌를 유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교만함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왕궁에서 쫓겨나 7년 동안 고통의 기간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기한을 다 채웠을 때 느부갓네살의 총명은 돌아오고 나라가 회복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을 경험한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노라고 공포합니다. 그가 총명을 회복한 후에 제일 먼저 부른 이 찬양을 통해서 느부갓네살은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분이요 세상을 주관하고 다스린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도 그 하나님은 동일하게 세상을 다스리며 우리 인생의 주인이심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